안녕하세요. 마빅 미소입니다. 오늘은 어제 다녀온 태백 함백산 힐클라임 챌린지 후기를 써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어, 저랑 아빠랑 선수로 출전을 하고 엄마는 서포터로 나갔던 그런 대회입니다. 일단은 정상에 열 시 반쯤 도착을 해서 차를 세워놓고 이제 저는 다운힐을 해서 행사장이 있는 중학교 건물로 가고 있고 도착을 해서
안녕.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이랑 만났어요. 저 알아봐 주셔서 되게 신기했어요. 이 친구들이 나이가 열다섯, 열네 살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오늘 어떻게 탈 거예요?
어, 잘 탈 거예요.
여기 와본 적 있어요?
아니요.
마지막 사 킬로미터가 진짜 빡세요.
망했네요, 이거. 망했어요, 이거.
열한 시에 밥을 먹고 두 시 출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널널했어요. 그래서 뭐 잠깐 앉아 있다가 사진도 찍고, 사실 우중라이딩 대비해서 슈커버를 했는데 그냥 뭐 맞고 말지 하고 그냥 벗었어요.
매니저야?
어?
매니저야?
매니저.
소연 언니는 여덟 시에 서울에서 일어나서 어, 올까 말까 정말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티셔츠 가겠습니다.
대회 시작 전에 스트레칭이 참 중요하죠. 부상 방지를 위해서 워밍업이랑 스트레칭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아빠 차에다가 롤러를 가져오긴 했는데 그게 차가 정상에 있어서 로라로 몸을 풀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심박은 못 틔운 상태고, 나중에 쥐가 나지 않게 크램픽스 정도는 먹어주는데 이제, 어, 굉장히 <laughs> 먹을 때마다 고민이 되는, 아, 네, 맛 되게 강렬해요. 그리고 더바이크 쪽에서 안전규칙 선언문 같은 걸 주셨는데, 네, 선서를 해야 되는데 선서를 안 하고 그냥 읽기만 했던
케이스포의 팀에 있는 서준용 선수입니다. 한국 챔피언십에서 도로 챔피언 먹었죠. 코레일 사이클팀 주장 임재현 선수입니다. 박상훈 선수고요. 트랙 중장거리 팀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서울시청 주장을 맡고 있는 서울시청 팀 김옥철 선수입니다. 국가대표로 발탁이 돼갖고 아시안게임을 출전하는 최동혁 선수입니다. 작년 이천십칠 년도 투르드 코리아 옐로우 저지를 입었던 민경호 선수입니다. 민경호 선수의 절친 서울시청 주대영 선수인데요. 어, 수술을 하고 삼 일 후에 바로 사이클 타고 지금 이렇게 국가대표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레일 사이클팀의 강태우 선수입니다. 가장 막내입니다.
아까 아침에 오셨었죠?
안녕하신가요? 네.
봤는데 거기 위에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네. 그때 도착해가지고.
장선재 코치님이 되게 사진도 많이 찍어주셔가지고 좋은 추억을 남겼네요.
일로와, 내가 저 선우, 선우한테 사진 줄게. 찍고 있는 거야?
네, 찍고 있는 겁니다.
대회 순서가 진행됩니다.
너무 다이나믹한데요?
자,
박상훈 선수는 그 어떤 경기 후에 그 달았던 납덩이를 아직 안 뗐다고 <laughs> 그래서 진짜 달려있더라고요. 얇은 납덩이가. 두 시 출발 직전 양갱을 먹는 최소연 선수 모습이 보였고, 함백산 힐클라임 챌린지는 네 타임으로 기록이 측정이 되는데요. 출발은 남자 로드, 여자 로드, 남자 엠티비, 여자 엠티비 이런 순으로 줄을 서긴 했는데 다 같이 출발하는 바람에 그룹이 이제 섞이게 되죠. 이제 앞에 본격 계측 구간이 시작되는데 사실 내 타임이라서 어, 바로 uphill 시작이 아니기 때문에 평지이기 때문에 어, 제가 만약에 입상을 좀 더 노렸다면 좀 뒤쪽에서 출발을 했을 텐데 어차피 뭐 이제 주미 언니나 소연 언니나 저보다 잘 타는 언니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마음가짐을 <laughs> 가지면 안 되는데 네, 이번에는 약간 의지가 <laughs> 비도 온다고 해서 크게 없었기 때문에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출발을 먼저 제가 선을 밟았고요. 어, 중간에 꽃갈을 넘, 넣으면 안 되는 줄 알고 사실 여기서 속도를 좀 더 냈어야 했는데 앞으로 치고 나가야 빠른 그룹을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왼쪽에는 엠티비들이 나가죠. 길을 뚫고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쭉 엠티비 입상권 좀 빠르신 분들이 이제 로드 부분을 앞서서 가고 소연 언니가 가자 하고 그 엠티비 그룹에 붙게 되는 모습입니다. 중간에 꽃갈이 사라지고 두 차선을 이용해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총 이십, 한 오 킬로미터 정도의 전체 코스인데 초반에 퍼레이드를 하고 이제 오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지점까지는 이제 저렇게 약 오르막 코스로 올라가게 됩니다. 네, 바람이 좀 불긴 했고요. 약 오르막인데 좀 속도가 초반부터 되게 빨랐어요. 제 로그를 보니까 십사 킬로미터 정도 약 오르막을 삼십 분간 달렸는데 역치 정도로 올랐죠. 그래서 제가 로그를 보니까 십오 분에서 한 시간 파워를 갱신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거의 초반에 쏟아 부었던 그런 라이딩이었습니다. 마넬로의 송주미 언니가 뒤에서 달려 나오면서 이제 앞에 가고 있는 엠티비 그룹을 다시 붙여놓는 모습입니다. 소연 언니도 이제 평지, 약 오르막 평지 구간은 뭔가 이제 천천히 가다가 그 저도 그랬지만 본격 uphill에서 그때부터 나눠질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초반부터 되게 페이스가 빨라서 매우 힘들었다고 합니다. 최대한 엠티비 분들의 힘을 이용해서 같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어, 샤방한 페이스가 아니에요. 굉장히 <laughs> 강했던, 초반부터 강했던 페이스인데, 네, 송주미 언니 어, 굉장히 흔들리지 않는 포지션을 지금 소연 언니도 보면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초, 초반부터 늦잠을 자서 같이 워밍업을 하지 못한, 네, 워밍업 참 중요합니다. 이날 굉장히 많은 비가 예보가 되긴 했는데 다행히 오진 않았어요. 진짜 정말 다행이었죠. 함백산이 고도가 한 천삼백 정도 되기 때문에 지상이랑 온도차가 좀 있는 편이죠. 그리고 산이라서 굉장히 추워, 추웠고요. 강한 페이스로 약 오르막을 가다가 어, 중간에 소연 언니가 어, 거리를 좀 벌리게 되는데 저 부분에 이제 엠티비 타신 분이 들어오게 되죠. 저렇게 그 경쟁자와 사이에 누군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앞에서 반응을 했을 때 거기에 좀 따라 붙기에 힘든 부분이 있어서 저렇게 중간에 누군가 들어오게 되면은 다시 이제 지나쳐서 앞으로 붙어야 하죠. 물 한번 먹어주고 살짝 각도가 낮아지고 약 내리막 구간이 시작되죠. 네, 약 내리막 구간에서 어, 앞에 가던 그룹을 지나쳐서 마넬로의 송주미 언니가 그 그룹의 선두까지 이렇게 끌고 가는 모습입니다. 저는 굉장히 힘들게 달랑달랑 매달려 가고 있는데 불구하고 여기서 한 번 더 페이스를 올리죠. 정말 강한 선수입니다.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어, 숨소리도 안 나고 <laughs> 정말 강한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앞에서 끌고 있던 엠티비 그룹을 지나쳐서 이제 선두에 여자 셋이 그룹 앞에 데려다 놓고 뒤로 살짝 빠지는 모습.
선두까지 오니까 속도를 또 이어받아야 하죠. 갑자기 늦출 수는 없으니까 열심히 그 속도를 이어받는 최소연 언니. 네, 따라가기도 굉장히 벅, 벅찼을 텐데 굉장히 그 속도를 이어받아서 열심히 끌더라고요. 이렇게 끌다가 아, 근데 저는 이거 따라가기도 정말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로테이션 수, 신호를 보냈는데 저는 이어받지 못하고 뒤에서 오던 엠티비 선수가 잠깐 비애를 치고 그것에 반응하는 다른 엠티비 경쟁자들 놓치면 안 되죠. 약 오르막에서 정말 힘들었던 그런 모습입니다. 뒤에 가던, 뒤에 따라오던 엠티비 선수들은 이제 소연 언니 앞으로 가서 자리를 다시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는 이거 따라가기도 너무 힘들어서 중간중간 이제 이 부분부터 저는 살짝살짝 뒤로 처지다가 인터벌을 쳐서 앞으로 붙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월을 위해서 좌측 차선을 쓰고 네, 그 그룹에 붙는 송주미 언니, 따라붙는 최소연 언니, 오른쪽 편에 이제 공사 구간이 있기 때문에 반대쪽 차선을 써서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나 대회 중이기 때문에 반대쪽 차선을 사용해도 되는 거죠. 지금 앞에 빨간색 옷을 입고 있는, 어, 류현분 선수, 네, 지난 그 수월제 힐클라임 대회에서 로드 엠티비 통합해서 여성 일 위를 차지하신 굉장히 힐클라임에 강한 선수입니다. 어, 저는 이제 약오르막에서 여기서 아마 이제 떨어지는데 같이 후반부 uphill을 올랐던 소연 언니의 얘기를 들어봤을 때 고각에서 더 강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떨어지지 않으려 발악하는 저죠. 약uphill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또 붙이기가 그만큼 힘들어요. 바람을 그만큼 맞아야 하고 힘은 힘들어 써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 인터벌을 치게 되면은, 어, 안 좋죠. 그래서 꾸준하게 따라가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또 떨어지죠. 그 사이를 메꾸는 이십오 번 친구. 어, 굉장히 어린 친구 같아 보였는데, 어, 잘 타더라고요. 붙어야 산다. 화이팅을 외쳐주시는 분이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좀 붙으라고. 네, 이십오 번 친구와 함께 결국 여자 선두 그룹을 놓치게 됩니다. 끌고 또 끌어주고 이렇게 서로 도와가면서 가야죠. 이 앞에 이제 공사 구간이 있는데 장선재 코치님 말로는 이틀 전까지만 해도 그 선수들이 훈련을 할 때 비포장 도로였다고 하는데 바로 이렇게 신기하게 도로가 깔렸다고. 대회 전에는 이런 깔끔한 도로가 중요하죠. 사고가 나지 않게. 이제 주유소를 지나면 본격 어필이 시작이 됩니다. 본격 어필에서 콤 구간 계측이 시작이 되죠. 십오 킬로미터에서 십구 킬로미터, 약 사 킬로미터 정도 구간이 낮은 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저렇게 좀 빠른 속도로 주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오 번 친구와 함께 열심히 달려나갔죠. 살짝 다운힐 후 탄력을 이어받아서 열심히 타는 이십오 번 친구. 어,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뭔가 오토바이 같은 분들이 지나가죠. 국가대표 선수들이, 어, 선두가 지나가고 삼 분, 사 분 후에 저렇게 그룹을 지어서 출발을 했는데 제가 기록이 오십이 분 정도 나왔는데 선수들은 사십사 분이 나왔다고 합니다. 굉장히 빠르죠. 쫓아가 보려 했지만 정말 너무 빠른 관계로 그저 바라보기만 하죠. 정말 기차같이 줄줄이 잘 달리시더라고요. 역시. 차로 따라가시면서 채찍질을 하는 장선재 코치님. 선수들이 사실 이날 타기 전에 어필 훈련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전날에 웨이트를 하느라 온몸에 알이 배긴, 배긴 상태였는데 어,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달렸다고 합니다.
가다가 이렇게 각이 낮아지고 내리막 구간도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 오르막, 내리막, 그리고 급격한 경사도로 이루어진 함백산 힐클라임. 어, 그래도 재밌는 코스인 것 같아요. 네, 막상 탈 때는 괴로웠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또 주변 경관도 좋고 재밌네요. 역시 구경이 제일 재밌어요. 같은 팀복을 입은 사백이십사 번 선수님도 같이 열심히 달렸습니다. 다운힐에서는 아무래도 로드가 기어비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다운힐은 제가 앞에서 이렇게 달렸죠. 정상에 올라갈수록 구름도 안개도 많아지고 점점 습해지는데 제발 비야 오지 마라 간절히 바랬죠. 다운힐을 쭉 이어받아서 저 끝에, 저 끝에서 급격하게 다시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이 구간부터 약 사 킬로미터 정도만 올라가면 피니시인데 이 부분이 가장 각이 셌던 소연 언니랑 주미 언니가 저곳에서 나눠졌다고 하네요. 저는 이때 정말 힘들어서 물을 빼먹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주신 물을 마시고 반은 마시고 반은 다리에 뿌리고 내리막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비가 왔다면 이 내리막도 굉장히 주의하면서 갔었을 거예요. 커브가 심하진 않았지만 비가 오면은 수막이 형성되면서 굉장히 미끄럽기 때문에 슬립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가 안 온 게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이제 내리막을 하고 아주 좁은 길을 달리게 되는데요. 이쪽에 카메라를 드신 분이 두 분 계시더라고요. 사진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은데 표정이 어떻게 되려나 궁금하네요.
이 마지막 내리막을 내려간 뒤에는 다시, 어, 경사가 올라가면서 오르막 피니쉬가 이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선두랑 여기까지 왔다면, 어, 라스트를 쳤겠죠. 하지만 그 전에 저는 이미 털렸고 마지막은 경사도가 그렇게 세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저는 드랍을 잡고 마지막 댄싱을 치면서 피니쉬를 하게 되는데요. 아까 지나쳤던 엠티비 선수가 마지막 힘을 짜내면서 달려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도 급격하게 다시 기어를 무겁게 놓고 드랍을 잡고 마지막 힘을 쥐어 짜내고 있습니다. 앞에 엄마가 응원을 하고 있네요. 화이팅 화이팅! 왜 피니시 직전에만 힘이 나는가 의문입니다. 네, 이렇게 태백 선수촌 정상에 피니시를 합니다. 다행히 정말 끝이 날 때까지 비가 안 와서 정말 다행이네요. 정상에는 이렇게 트랙이 있더라고요. 선수들이 훈련하는 트랙이 있어서 편안하게 쉴 수 있었습니다. 먼저 들어온 선수들 쿨 다운하고 있죠?
아, 여기 재밌다, 코스.
정말 잘 타는 언니들 두 명.
여기는 태백 선수촌 트랙 정상이고 트랙 있는 데예요. 트랙 훈련하는 데고 정상에 이런 데가 있어. 오늘 다행히 비는 안 왔고 굉장히 습합니다. 아까 국가대표 선수들이 제일 뒤에서 출발해서 추월을 했는데 굉장히 빨라요. 무슨 오토바이인 줄 알았어. 역시 선수는 다릅니다. 오늘 저는 평지 약오르막 구간에서 오늘 너무 다리가 안 풀려가지고 평지에서 떨어졌습니다. 너무 세. 소연 언니나 아마 주미 언니가 제일 빨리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 uphill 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훈련하신다고 합니다. 굉장히 역시 훈련을 해야. 저기 소연 언니 눈 나온다. 언니 어떻게 탔어? <laughs>
사 킬로미터 남기고 났어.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거기 본격 uphill? 아빠 기다려야지. 언니 나는 거기 약, 약오르막 평지에서 떨어졌어. <laughs> 어, 그 막 한창 엠티비랑 같이 그룹 지어갈 때 다리가 굳어가지고 <laughs> 어, 아무, 아예 안 풀었어.
몸, 몸 제대로 안 풀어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와, 아, 힐클라임 안 되겠어.
아, 힘들다. 아, 어, 고생했다.
오늘, 오늘 미소 옆에 있으면서 팬이에요를 네, 네 명이 봤어.
<laughs>
팬이에요, 미소 씨.
저 최선님 팬입니다. 배터리가 얼마 없네.
안녕.
꺄. 오늘도 녹았다. 음성 어쩌지.
끝까지 아무리 완주한다고 그래가지고 화이팅! 나는 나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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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운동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아빠가 정말 느린 페이스지만 완주를, 안전하게 완주를 했습니다.
어휴, 어떻게 그 내가 올라오면서 버스 타면서.
정말 뿌듯하고 저는 털렸지만 아빠가 완주한 것으로 굉장히 기뻤던 그런 함백산 대회였습니다.